지식경제부는 22일 일류 소프트웨어 개발을 위한 WBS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기업 대표 60여 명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강국 도약을 위해 WBS 기업협의회를 구성해 기업 간 협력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지난 12월 주요 유통업체 매출 동향을 발표했습니다. 자율휴무에 따른 휴무 점포수 확대와 겨울 한파 등으로 대형마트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매출이 5% 감소했고, 백화점도 세일 기간 감소와 경기 영향으로 매출이 0.2% 감소했습니다. 재기를 준비하고 있는 중소기업인들에게 재기 의지를 심어주고 재도전의 동기를 부여하기 위한 힐링캠프가 다음 달에 열린다고 중소기업청이 밝혔습니다. 전액 무료로 제공되는 이번 프로그램은 4주간 심리치료와 전문가 상담 등으로 진행됩니다. 특허청은 올해부터 표준특허 창출 전략 지원 사업을 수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표준 기술 적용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제품 관련 표준특허 정보 분석 결과를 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할 방침입니다.